네, 그 국정화재, 국정자원화재 다음 보고하실 거죠?
네네.
이건 좀 양이 좀 많으니까 그 전에 제가 각 부처에 뭐 좀 물어볼 게 있어요. 어, 고용노동부? 네, 네, 장관님.
네.
지금 그 산업재해율 또 산재 사망 특히 추락사고 그 좀 줄이기 위한 정책들 지금 준비하고 있죠.
네. 네, 네, 그렇습니다.
발표했던가요?
추락사만 따로 발표하지는 않았습니다.
어, 산재 사망사고 줄이기 전체
노동안전종합대책은 발표했습니다.
그 어쨌든 형사제재보다는 경제제재가 훨씬 효과가 크잖아요.
네네.
근데 저번에 말씀드렸던 거는 좀 정리하셨나요? 그러니까 에, 중대재해 사고가 발생하면 중대재해 개념을 바꾸고 예를 들어 한 동일 사고에 몇 명 이상, 지금 두 명 이상인가요?
네.
사망?
네. 동시에 네.
또는 동시에 두 명? 근데 예를 들면 일 년 내에 세 명 이상?
네.
요렇게 될 경우에 에, 제재금, 그러니까 경제제재를 뭐 형사처벌은 별도로 하고 경제제재를 정리했어요.
네. 네. 영업이익 대비 오 퍼센트 이내의 과징금.
영업 대비 영업이익의 오 퍼센트, 그 다음에
네. 과징금.
과징금을 영업 대, 영업이익의 오 퍼센트 이내, 최하 삼십억.
네. 네. 그 기준은 법입니다. 네, 최하 삼십억입니다. 영업이익이 발생 안 하는 곳이
만약에 세 명, 예를 들면 중대재해로 두 명이 아니라 세 명이 사망하면 어떻게 합니까?
사실상 그렇게 되면 영업정지가 되겠습니다. 뒤에.
아니, 과징금도 하고 영업정지도 해야지.
네, 과징금하고
어제 한 사고로 세 명이 동시에 사망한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중대사고인데, 그럴 경우 제재. 그러면 예를 들면 일 년, 일 년 기간에 세 명이 아니라 네 명이 사망하면,
네. 일 년이라 하면 첫, 첫 발생한, 그러니까 우리가 일월부터 십이월이 아니고 첫 발생한 날로부터 기산해서 십, 열두 달 동안.
그러니까 그걸로부터 어쨌든 일월부터 십이월이 아니고, 예, 어쨌든, 예, 겹치는 일 년 기간 내에 세, 세 명 이상 사망하면 어쨌든 제재, 중제재, 중대재해 대상이 되는데, 한 명이 늘면 어떻게 한다.
네. 네. 네, 네.
이거 세부적으로 좀 준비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네, 알겠습니다.
예를 들면 뭐 스물,
대통령께서 말씀하신 건 세 명 이상 사망했을 때 그런데 추가로 또 네.
아니, 기준을 그냥 너무 추상적으로 해놓으면 다 작 봐주게 하잖아요, 실제로.
네.
그러니까 아예 규정을, 물론 그 시행령이나 규칙 개정할 부분일지도 모르겠는데, 어쨌든 예측 가능하게, 아, 이거 동시에 사망사고가 다섯 명 이상 발생하면 회사 망하는구나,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게, 예측 가능하게 얼마를 물어내야 되는구나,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게 해 놓으라는 겁니다.
네. 네. 알겠습니다.
음, 법령 개정이나 필요하면 좀 빨리 하시고요.
네.
그 자살 대책 저번에 얘기했는데, 이 자살 대책 총괄은 총리께서 맡-, 맡으시나요?
네.
혹시 뭐 현재까지 진척 정도는?
복지부하고 등등 해서 하고 있고요. 지금 해서 이제 기구를 곧 구성합니다.
어, 기구 구성하시고 그- 거기 집행력 가지는 기구인가요? 아니면
지금 과거와 달리 본부 체계를 지금 구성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네.
집행력도 가지게? 네. 좀 신속하게 해주시고요.